오늘은 좋은 일을 가져다주는 길상목과 학자수로도 알려져 있는 회화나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회화나무는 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한여름에 나비 모양의 연노란 꽃을 나무 가득히 피우는데요. 일제히 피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시간차를 두고 한쪽은 꽃이 피어나고 일부는 살랑 바람에도 후드덕 후드덕 떨어져서 나무 아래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숲에선 자생하지 않고요. 누군가 이유와 의미를 두고 심었던 나무인데요. 더구나 그 장소가 임금이 살던 궁이나 고관 대작들이 살던 저택, 학자들이 뜻을 품었던 서원, 그리고 각별한 염원을 담아서 집 앞마당에 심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은 최고의 길상목이라고 회화나무를 꼽았습니다. 이 회화나무를 집안에 심으면 가문이 번창할 뿐만 아니라 큰 학자나 인물이 나고 또 잡귀신이 범접하지 못하여 좋은 기운이 모여든다고 아무 곳이나 함부로 나무를 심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또한 높은 벼슬에 오르는 것을 큰 복으로 여긴 탓에 학자가 되어서 높은 벼슬을 하게 도와준다고 믿은 회화나무가 복을 부르는 나무로 여겼습니다. 이 회화나무는 예로부터 수형이 호탕한 모습이기에 가지를 학자의 기개로 봤습니다. 그래서인지 중국에서는 학자수라고 부르고 영어 이름 또한 Chinese Scholar Tree입니다. 우리나라의 옛 천원권 지폐 뒷면에는 영상과 같이 퇴계 양 선생이 심었다는 도산서원의 회화나무가 그려져 있는데요. 학자들의 풍모를 닮은 만큼 대학자 양 선생의 사랑도 듬뿍 받은 나무였나 봅니다. 회화나무가 학자수로 여기게 된 이유는 중국의 문물제도가 정립된 주나라에서 관직을 나무에 비유했죠. 태사, 태부, 태보, 삼공을 삼괴라 불렀고 회화나무를 마주보며 앉게 한 데서 유래된 것입니다. 그래서 최고 벼슬의 상징이 바로 회화나무가 되었는데요. 우리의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국에서 과거 시험의 시기가 회화나무에 꽃피는 시기와 같았기 때문에 합격을 기원하는 뜻으로 회화나무를 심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관행은 송나라 때까지 이어져서 회화나무가 사대부는 물론 학자의 선비를 상징하는 나무가 되었죠. 더욱이 특별히 공을 많이 쌓은 학자나 관리에게 임금이 하사하는 상으로 회화나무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회화나무의 한자 이름은 괴수이고 그 꽃은 괴화라고 합니다. 괴라는 한자는 우리나라에서 회나무라고 하는데 이 회나무가 변하여 회화나무가 된 것입니다. 해야나무, 개목, 개미, 개실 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콩가의 나무로 가을에 콩꼬투리 같은 열매가 열리고 아카시나무와 닮은 것처럼 둘은 비슷한 잎을 가졌지만 줄기에 가시가 없습니다. 작은 잎의 끝이 영상과 같이 아카시나무는 뭉툭하고 회화나무는 뾰족합니다. 또한 아카시나무는 5월에 꽃이 피는 반면에 회화나무는 7월 말 8월 초에 개화하죠. 회화나무는 은행나무, 느티나무, 팽나무, 왕버들과 함께 우리나라 5대 금목 중의 하나이기도 합니다. 회화나무의 수명이 길어서 수령이 500년에 달하는 충청남도 당진시 등 여러 곳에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노거수도 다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회화나무가 유명한 곳은 서울 창덕궁이죠. 이 외에도 경북 경주시 안강에 위치한 옥산서원 입구, 성주군 한계마을 곳곳 등 노거수로 유명한 회화나무가 많습니다. 회화나무는 관상용이나 꿀을 수집하는 밀원수종, 약용, 황색 물감 등으로 이용됩니다. 목재는 재질이 느티나무와 비슷하여 기둥과 가구재 등으로 쓸 수 있죠. 이 두 나무를 다같이 괴라고 쓴 것은 이렇게 재질이나 쓰임이 비슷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회화나무와 관련하여 괴암몽이나 난가일몽이라는 이야기가 있죠. 풀어보면은 회화나무 아래 꿈 또는 남쪽 나무가지 꿈이라는 뜻으로 뜻없는 한때의 꿈을 이야기합니다. 옛날 중국 당나라 때 순우분이라는 사람이 술에 취해 낮잠을 자다가 꿈속에서 괴양국 사신의 초청을 받고 그의 집 마당에 있는 회화나무 아래 동굴 속으로 함께 들어갔죠. 그곳에서 공주와 결혼도 하고 난가국의 태수가 되어서 호강을 누리다가 어느 날 깨어보니 바로 자기 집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당으로 내려가 회화나무 아래를 헤쳐보니 개미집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일장춘몽이죠. 인생은 한바탕 꿈이라는 어구로도 많이 쓰입니다. 열심히 노력하여 성공을 했어도 한순간의 실수로 무너질 수 있고 그리 되면 삶이 한낱 꿈처럼 여겨질 것입니다. 그렇지만 신중을 기하여 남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헛된 꿈을 쫓지 않는다면 더욱 탄탄한 성공 가도를 달릴 수도 있습니다.
회화나무는 중국의 원산지로서 병충해가 적고 생김새가 아름다운 것이 특징으로 우리나라 전역에 널리 분포된 낙엽 활엽 교목입니다. 해발 600m 이하의 마을 주변과 산지와 농지의 경계에서 많이 자라고 있는데요. 주로 마을의 정자나무, 서원, 사당 등에 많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생육 환경은 햇볕을 좋아하는 양수이고 토심이 깊고 비옥한 곳을 좋아합니다. 적지로는 산자락, 계곡 사이, 평지, 마을 부근의 공지입니다. 물기가 적어도 잘 살고 내한성이나 내공해성이 강하여 정자목, 기념수, 공원수, 가로수 등으로 주로 활용되는데요. 병충해가 적은 편으로 수형이 아름다워서 정원수로 훌륭합니다. 회화나무의 수형은 줄기가 바로 서서 굵은 가지를 사방으로 내는 원형 또는 타원형으로서 줄기 높이는 15m에서 30m에 달하고 나무 껍질은 회갈색으로 세로로 얕게 갈라집니다. 어린 가지는 녹색이고 자르면 냄새가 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수관의 질감이 섬세하고 녹음의 효과도 좋아서 도시 환경에 적응력도 높습니다. 공해에 강하고 산소 배출이 많은 나무이죠. 여러해살이 식물의 나무는 추운 겨울을 견디기 위해서 겨울 눈을 달고 있는데요. 나무의 겨울눈 속에는 모든 것이 들어있는 만큼 내년에 새 가지가 되고 새 잎이 되고 꽃이 될 어리고 연약한 생명이 모두 이 겨울 눈 속에 숨어있죠. 회화나무의 겨울눈은 잎 자국 아래에 숨어있지만 흑갈색 털로 덮여서 일부가 까만 점처럼 보입니다. 털이 빽빽하게 나 있는데요. 겨울눈 속에서는 한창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새 생명이 꽃과 잎으로 내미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겨울눈은 생명을 품고 기다립니다. 나무잎은 어긋나기로 기수 우상 복엽이고 7개에서 17개의 소엽이 난형 또는 난상 타원형입니다. 길이와 폭이 각 2.5에서 6cm, 1.5에서 2.5cm로 잎의 끝은 뾰족하고 가장자리는 톱니가 없이 밋밋합니다. 표면은 녹색이고 뒷면은 눈털이 있어 희게 보이죠. 꽃은 양성화로 7, 8월에 새 가지의 끝부분에서 길이 20에서 30cm의 원추 꽃차례로 달리는데요. 꽃 길이는 12에서 15mm의 황백색 나비 꽃뿌리 형태이고 꽃받침 길이는 3, 4mm입니다. 꽃받침통은 종 모양으로 짧은 털이 있죠. 꽃피는 시기가 밀원이 부족한 한여름이고 개화량도 많기 때문에 밀원 수종으로 적합한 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꽃이 지고 난 다음 열매의 형태는 협가로서 꼬투리 길이가 5에서 8cm로 원통상의 염주 모양을 이루는데요.
둥근 씨앗이 줄줄이 연결되어 있어서 모양이 독특합니다. 잘룩잘룩한데 점차 아래로 늘어지면서 9, 10월에 노란색으로 익습니다. 콩이 열린 콩대처럼 생겼지만 특이하게도 바싹 마르지 않아서 다육질이죠. 꼬투리 안에 물기를 함유하고 종자 사이 열매 부분은 축소되어 좁아집니다. 또한 종자는 1개에서 4개이고 갈색을 띱니다. 번식 방법으로는 실생이나 꺾꽂이, 접붙이기 등으로 번식할 수 있지만은 보통은 실생 또는 삽목으로 번식하게 됩니다. 실생은 9, 10월에 채취한 종자가 건조를 아주 싫어하기 때문에 직파하거나 노천 매장을 하였다가 이듬해 봄에 파종합니다. 종자는 건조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군요. 발아는 다소 늦은 편으로 늦봄부터 초여름에 걸쳐 싹이 나고 발아한 후에는 햇볕이 잘 들게 해야 합니다. 성장이 빨라서 6, 7년이면 꽃이 피기 시작하죠. 삽목은 봄에 전년생 가지를 잘라 묘상에 꽂는데요. 나무를 옮겨 심기에 적절한 시기는 3월과 11월이 좋다고 합니다. 회화나무의 용도는 내한성과 내공해성이 강하여 공원수나 가로수로 적당하고 꽃피는 시기가 한여름으로 밀원 수종으로 적합하죠. 꽃은 황색 염료나 풍치 치료에, 열매는 살충제나 지혈, 습진 치료에 이용됩니다. 목재는 결이 아름답고 내구성이 뛰어나 가구 제작이나 건축 자재로 사용되죠. 이 밖에도 회화나무는 한방에서 나무 가지를 괴지, 꽃을 괴화, 열매를 괴실이라고 하여 꽃과 열매, 나무 껍질, 작은 가지 등 각 부위를 모두 한약재로 사용하는데요. 주로 고혈압이나 중풍, 순환기계 질환, 탈모 예방, 항암 효과 등 다양한 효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회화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